한 번 더! 날려버려 황재균! 날려버려 황재균! 날려버려 황재균! 날려버려 황재균! 황재균, 황재균, KT 위즈의 황재균, 승리를 위하여 날려버려 황재균. 황재균 안타. 황재균 안타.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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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
황재균은 날려버려. 황재균!
날려버려!
황재균!
날려버려!
다 같이 목소리 크게 안타 쳐주세요.
파울이다. 씨.
아시죠? 안타를 쳐주세요. 아시죠?
예!
안타를
주세요. 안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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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타를 쳐주세요. 안타 쳐줘요. 홈런도 좋아요. 가슴이 뻥 뚫리게 날려주세요. 안타를 쳐주세요. 안타 쳐줘요. 홈런도 좋아요. 가슴이 뻥 뚫리게 날려주세요. 바로 지금 누구? 황재균! 황재균 안타! 황재균 안타! 황재균 안타!
황재균 하면 파이팅! 황재균!
파이팅!
황재균!
파이팅!
다 같이 KT 위즈 황재균, 황재균!
T V Z 황재균, 황재균, K T V Z 황재균, 황재균, K T V Z 황재균, 그렇지! 그렇지!
한 번 더! 황재균, 황재균, KT 위즈의 황재균, 워 승리를 위하여 달려버려 황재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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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T 위즈의 황재균, 워 안타 홈런 날려버려 KT 황재균, 황재균.